칠월 삼십일 수요일 에스겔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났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그룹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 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하시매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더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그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매 여호와의 영화로운 광채가 뜰에 가득하였고 그룹들의 날개 소리는 바깥 뜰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에 곧 그룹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서매 그 그룹이 그룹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 있는 불을 집어 가는 베옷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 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 날개 밑에 사람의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에스겔서에서 나오는 여섯 개의 환상 중에서 세 번째 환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상은 팔 장에서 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그 환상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불로 유다 성읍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그 내용의 환상입니다. 일 절을 함께 보시면요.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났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여기서 기록되고 있는 그룹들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천사들을 말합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 형상을 에스겔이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어지는 이 절을 보시면요. 여기서 가는 베옷을 입은 사람이 나오는데 이 인물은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구 장에 죽임당하, 당하지 않도록 이마에 인치던 그 천사와 동일한 천사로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룹 밑에 바퀴 사이로 들어가서 숯불에, 숯불을 두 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이 숯불은 심판의 도구이자 정결의 도구로 쓰이고 있습니다. 가증스러운 우상숭배를 하는 자들, 폭력 가득한 그 유다의 죄를 다 태우고 정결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과 팔 절까지, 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예루살렘 성전에 놀라운 영광으로 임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광이 결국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떠날 것이다 라는 것을 십일 장까지 이어지는 그 내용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된 내용입니다. 팔 장부터 이어지는 십일 장까지의 주된 내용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떠난다라는 내용이, 내용입니다. 오늘 이, 시, 이 시간에는 이 전체적인 주제와 내용 안에서 우리가 함께 오늘 본문에서 살폈던 삼 절부터 사 절까지 반복되는 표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삼 절과 사 절 한번 보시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구름이라는 표현과 하나님의 영화로운 광채가 성전의 뜰 안과 밖에 가득하였다. 구름이란 표현과 가득했다라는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앞서 팔 장에서 살펴봤듯이 성전 안과 밖에는 온갖 잡다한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가증스러운 일들이 행해졌습니다. 더러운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이 더러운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니 그곳은 거룩한 곳이 됩니다. 이것이 에스겔이 보고 있는 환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좀 우리가 적용적인 차원에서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거룩한 곳 성전이 이 성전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밖에 없습니다. 같은 질문입니다. 거룩한 사람 성도가 성도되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행위가 아닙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심입니다. 그것이 성도가 성도되게 하는 것이죠. 그것밖에는 없습니다. 성전과 성도의 거룩함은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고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는 의미라는 것이죠.
그런데 멸망을 앞둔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다른 것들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대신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종교적 열심으로 성전의 거룩함을 대신하려고 했습니다. 화려하고 눈에 보이는 권위로 그 거룩을 치장하며 대신하려고 했습니다. 더욱 자극적이고 가학적이고 고행적인 방식들을 빌려서 거룩함을 대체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가진 힘과 폭력을 행사함으로 그 권위를 거룩이라고 치부하며 타인을 속이고 자신을 속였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께 받은 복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한 거룩은요, 이러한 인간의 어떠한 노력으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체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임재만이 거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어야지 그것이 거룩한 곳이 된다는 것이죠. 계속 삼 절과 사 절을 통해서 강조하는 바이고 반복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오늘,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와 거룩한 그의 백성된 성도가 구할 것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우리가 항상 우리가 가, 가는 모든 곳곳에 구해야 될 바가 바로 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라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고 대신할 수 없습니다. 현대사회에서 건물과 시설, 시스템, 교육적인 활동, 새로운 양육 프로그램, 선행, 구제, 관계망, 음악성, 인재, 인프라 여러 가지 등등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아무리 잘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없는 공동체라면 그건 빈 껍데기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모임은 일시적으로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것입니다. 반드시 떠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허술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곳이라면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기쁨을 그곳에서 맛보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의미 있어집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새로, 새로운 가치, 새롭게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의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감격하게 됩니다. 그것을 동일하게 그 공동체 안에서 모두가 느끼게 된다면, 함께 느끼게 된다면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유대감은 그곳에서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교회의 교회다움과 든든히 서가는 것을 그곳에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조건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면 그곳이 거룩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모임이 거룩한 백성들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조건과 화려함에 속지 마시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에 맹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여러분이 거하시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심을 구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거룩한 곳입니다. 그와 동행하는 곳이 동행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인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 기억하시고 마지막 그날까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거룩한 장소가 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떠난 곳이 추악하고 더러운 곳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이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본질적인 내용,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함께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